김도형의 통합과학 이공이오 사 장 지구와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의 생성, 별의 진화 첫 번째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통합과학 김도형입니다. 자, 오늘은 제 사 장 지구와 생명체를 이루는 원소의 생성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 장도 배울 내용이 많기 때문에 선생님이 두 개의 영상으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궁금합니다. 빅뱅 우주론에서 모든 것을 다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헬륨 정도까지밖에 원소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지금 산소도 있죠, 몸에 탄소도 있죠, 질소도 있죠, 인도 있죠, 여러 가지 원소들이 많고요. 그리고 지구에서 가장 풍부한 원소인 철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라늄과 같은 굉장히 무거운 원소들을 이용해서 원자력 발전소에서도 전기에너지를 아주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빅뱅 우주론에서 헬륨까지밖에 만들지 못했는데 어떻게 이 우주에는 다양한 원소들이 풍부하게 존재하느냐? 바로 그것을 집중하셔가지고 오늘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내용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에서 만들어내는 원소고요. 두 번째는 태양보다 질량이 매우 큰 별들이 만들어내는 원소의 종류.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해서 태양은 지금 빛이 반짝반짝 나고 있는가? 이 세 가지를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요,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의 진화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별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유력한 설인 성운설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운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별을 만드는 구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별을 만드는 구름이 엄청나게 큽니다. 그런데 아주 작은 별이 태어납니다. 이것을 수치화해서 본다라고 하면 한 반지름이 백 킬로미터예요. 반지름이 백 킬로미터인 구름 덩어리에서 탁구공 하나 정도의 별이 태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태양을 만든 그 구름은 지금 태양에 비해서 엄청나게 큰 구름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성운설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스텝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스텝은요. 자, 그러면 별들을 만드는 구름은 어떤 원소들이 가장 많은가? 그건 바로 수소와 헬륨이라는 것입니다. 왜?
빅뱅 우주론에서 거의 다 만들어냈던 원소들이 수소와 헬륨이고요. 그 이외의 원소들은 사실 지금은 한 이 퍼센트밖에 없어요. 수소가 칠십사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헬륨은 이십사 퍼센트가 됩니다. 그 나머지를 보통 천문학에서는 우주, 즉 무거운 원소다라고 이야기해요. 왜 리튬부터는 삼 번부터는 백십팔 번까지 무거운 원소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불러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수소와 헬륨이 아주 많은 곳이 있겠어요. 그죠? 그 중에서도 밀도가 높고 온도가 낮아야 됩니다. 그 성운 중에서도 밀도가 조금 높아야 되고 온도가 조금 낮아야 돼요. 자, 그런 성운들에서 별이 잘 탄생합니다. 왜냐하면 밀도가 높아야 끌어당기는 중력의 힘이 클 거고요. 온도가 낮아야 기체들을 잘 끌어당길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온도가 높은 기체들은 어떻게 됩니까? 끌어당겨도 기체 분자 운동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얘네들을 끌어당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일단 별이 되기 위해서는 끌어당겨져야 되기 때문에 밀도가 높고 온도가 낮은 성운에서 출발합니다. 자, 그런데 그 중에서도 밀도가 높은 부분이 있겠죠. 바로 그 부분을 중심으로 서서히 회전을 하면서 수축하기 시작합니다. 자, 서서히 회전하면서 수축하면 회전 속도가 굉장히 조금 빨라져요. 자, 그렇게 되면서 그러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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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을 하면 위치 에너지의 감소, 그것은 바로 열 에너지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됩니다. 자, 이렇게 열이 온도가 얼마만큼 높아지냐면 바로 중심부의 온도가 천만 도에 이제 딱 달하게 되면 드디어 우리가 별이라고 불러줍니다. 자, 우리가 별이라고 불러주는 것은 중심부에서, 중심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을 때를 우리가 비로소 별이라고 불러주는 거고요. 사실상 그 전 단계는 구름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중심부 온도가 약 몇 도? 천만 도에 달하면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겁니다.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수소 네 개가 모여가지고 헬륨 한 개로 바뀌는 그 과정을 수소 핵융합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수소 핵융합 반응은 수소 네 개가 헬륨 한 개가 되면서 여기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는 마지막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태양 정도의 질량은 가진 별의 진화 경로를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네 단계가 있습니다. 자, 원시별은 바로 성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운이고요. 자, 그 다음 주계열성이라고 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이 주계열성은 중심핵에서 수소핵융합 반응을 하고 있는 단계가 바로 주계열성입니다.
자, 그러면 적색 거성은 무엇이냐면 이제 중심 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그 바깥 부분이 별이 갑자기 막 커집니다. 그 부분도 우리가 조금 다뤄보도록 할게요. 별이 갑자기 커지면서 자, 부피가 커집니다. 별의 부피가 커지면 온도는 낮아지게 되어 있겠죠. 온도가 떨어지면서 우리가 배웠던 별의 색깔에서 온도가 높으면 푸른색 별이 되고요. 온도가 낮으면 적색 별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적색, 그런데 크기가 커졌다, 거성이라고 불러주는 단계가 있습니다. 자, 이 단계가 끝나고 나서는요, 행성상 성운과 백색 왜성이라고 하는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단계는 꼭 암기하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주, 아까 원시별은 선생님이 다뤘기 때문에 주계열성부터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자, 주계열성이라고 하는 것은 별 전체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태양도 그 중심 핵 부분에서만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정확하게는 태양 정도의 크기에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는 그 거리까지 핵이라고 지금 우리가 생각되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심 부분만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중심 부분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 다른 곳 아니에요. 중심 부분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고 있는 그 단계를 주계열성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주계열성은 오랫동안 지속이 됩니다. 자, 나중에 몇 년 동안 지속이 되는지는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렇지만 평생은 주계열성에 있지 못하게 되죠. 왜냐하면 중심 핵에서 수소들이 계속 고갈이 됩니다. 수소가 계속 고갈이 되기 때문에 수소가 나중에 없어지겠죠. 수소가 이제 다 없어지면 더 이상 태울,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할 만한 수소가 없어지면 바로 그때부터 적색 거성 단계로 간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글이 있지만 선생님이 아주 일목요연하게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별은 질량이 엄청나요. 그런데 중심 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버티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심 핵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지 않으면 그 엄청난 중력에 의해서 핵은 점점 점점 줄어들게 돼요. 자, 핵이 점점 점점 줄어들면 핵의 부피가 줄어들겠죠. 자, 핵의 부피가 줄어들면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 온도가 올라가면서 온도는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빠져나가죠. 열이 전달이 되면 그 중심 핵의 주변에 있는 수소층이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면서 주변에 있는 그 껍질을 쫙 커지게 만듭니다. 중심핵은 계속 수축을 하고 있지만 그 주변 껍질이 쫙 커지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온, 표면 온도는, 별의 온도는 떨어지고 색깔은 붉게 되는 그런 적색 거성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적색 거성 단계를 거치게 되면요, 바로 엄청나게 밝아집니다. 그리고 엄청나게 커졌죠? 그래서 이 단계를 우리는 적색 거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냐면, 선생님, 그러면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은 수소 핵융합밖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 게 아니에요. 수소 핵융합밖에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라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온도가 점점 점점 올라가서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일억 도죠. 일억 도까지 중심핵이 점점 점점 수축을 해서 온도가 올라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바로 헬륨 핵융합 반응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헬륨 핵융합 반응을 하면 바로 탄소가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서 집중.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은 탄소까지밖에 만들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의 질량으로 중심 핵의 온도를 올릴 수 있는 거는 일억 도 정도까지가 한계이기 때문입니다. 자, 일억 도가 되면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서 어떤 원소까지 만들어진다? 탄소까지 만들어진다. 자, 여기서 탄소까지 만들어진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선생님, 그러면 그 후는 어떻게 됩니까? 그 후는 껍질이 뭐 계속 커져가지고 껍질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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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주 먼 공간으로 날아가 버리는 행성상 성운이 되고요. 중심 핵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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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축을 하지만 아주 밝겠죠? 왜냐하면 온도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흰색을 띠는 아주 작은 별이다 라고 해서 백색 왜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정리해놨죠? 껍질은 날아가서 행성상 성운이 되고요. 바로 아주 작은 중심 핵은 백색 왜성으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시별에서 주계열성, 그리고 적색거성, 행성상 성운과 백색 왜성, 이렇게 네 단계가 있고요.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은 바로 탄소까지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케이, 넘어가도록 하죠. 어, 선생님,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은요, 또 열심히 해야 됩니까? 우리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이라고 하면 선생님 기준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과학을 하는데 크다 작다 애매해요. 좋습니다. 보통은 태양보다 약 여덟 배 또는 열 배 이상인 별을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 또는 무거운 별이라고 하고요. 이런 별들은 조금 단계가 다릅니다. 자, 원시별은 같고요. 주계열성 단계도 같아요. 그런데 초거성입니다. 얘네들은 질량이 크기 때문에 적색 거성이 아니라 거성보다 더 큰 거성, 바로 초거성이라고 이야기를 해주죠. 이 단계를 거치고 나면 바로 이 껍질 부분은 초신성 폭발이 일어나고요. 중심은 중성자별 또는 블랙홀이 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 여기서 어떤 거에 집중을 해야 됩니까? 어떤 것에 집중을 해야 되냐면 주계열성까지는 헬륨이 만들어지는 건 똑같아요. 그런데 이제 일억 도 이상에 올라가서 이제 초거성 단계가 되면 얘네들은 탄소도 만들죠, 산소도 만듭니다. 쭉쭉쭉 해서 이 초거성 단계까지는 철까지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왜 철까지만 만들 수가 있냐면 철이 가장 안정한 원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초거성까지는 아무리 질량이 큰 별이라고 하더라도 이 단계까지는 철까지만 만들어진다. 그런데 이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철보다 아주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집니다. 이론적으로는 지금까지 현재 우리가 밝혀지고 있는 주기율표의 백십팔 번까지 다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실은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가장 무거운 원소가 우라늄이라고 이야기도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외의 원소들은 어떤 핵폭탄을 만들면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우리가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자연에서 만들어지는 가장 무거운 원소를 우리가 보통 우라늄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집중할 것은 무엇이냐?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은 탄소까지만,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들은 초거성 단계에서는 철까지만, 중심핵에 철까지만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별의 진화를 이렇게 그림으로 살펴본다고 하면 이 성간운이라고 하는 이런 원시 별 단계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것들이 적색거성, 행성상 성운, 백색왜성, 질량이 큰 별들은 초거성, 이런 적색 초거성도 있지만 청색 초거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초거성 단계를 거치고 초신성 과정을 거치고 질량이 조금 더 작게 남아있으면 중성자별, 질량이 좀 많이 남아있으면 블랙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이 결국은 중심에는 탄소, 그 다음은 헬륨, 그 다음은 수소층이라고 하는 그런 적색 거성의 모습이 있고요. 질량보다 엄청나게 큰 초거성의 별들은 가운데에 철, 그리고 규소, 뭐 황, 그 다음 산소, 탄소, 헬륨, 수소 이렇게 아주 예쁜 양파 껍질과 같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바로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것이 바로 지금 태양에서 별이 빛나고 있는 이유입니다. 수소 원자핵 몇 개가 있어요? 네 개가 있죠. 그리고 헬륨 원자핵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질량이 줄어들어요. 우리가 질량이 분명히 수소 원자핵 네 개 합친 거 헬륨이 되었으면 헬륨 원자핵과 수소 원자핵 네 개의 질량이 같아야 되죠. 그런데 질량 보존의 법칙이 여기서는 성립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그럼 감소된 질량이 질량이 조금 감소가 되거든요. 감소된 질량이 무엇이 되었느냐? 그것이 바로 에너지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가진 별의 수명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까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조금 가볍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백억 년까지만 구하는 이런 공식을 여러분들이 달달 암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구해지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원리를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수치는 여러분들이 조금 자세히 보시면 되겠고요. 자, 수소 원자핵 네 개가 헬륨 원자핵이 되면서 질량이 감소되는 비율이 있겠죠. 그 질량이 감소되는 비율이 있을 겁니다. 그 질량이 감소되는 비율이 있을 건데 그 비율이 영 점 영영칠사 정도가 감소가 됩니다. 그런데 이 정도가 감소가 되지만 우리가 태양의 질량이 있겠죠. 그 태양의 질량에다가 태양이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할 수 있는 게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태양의 전체 질량에다가 한 십 퍼센트를 곱해주고요. 그리고 이 비율을 곱해주면 바로 질량이 줄어든 거고요. 이 줄어든 질량이 여기에 빛의 속도를 곱해주면 태양에서 최종적으로 만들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오는 것이고요. 이 에너지를 지금 일 초당 얼마만큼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느냐, 즉 광도로 나눠주면 이것이 수명이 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간단하게 이야기한 것은 이것이 통합과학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것은요, 수소 원자핵이 헬륨 원자핵이 되면서 질량이 감소가 되고요. 그 질량이 감소된 만큼 에너지로 바뀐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그 유명한 공식이 E는 엠씨 제곱이고요. 에너지, 질량, 등가 원리입니다. 질량이라고 하는 것도 에너지의 한 형태라는 것이에요. 에너지가 질량이 될 수가 있고 질량이 에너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미시 세계에서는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러면 선생님 온도에 따라 가지고 중심핵의 온도에 따라서 핵융합 반응을 할 수 있는 원소가 있고요. 그리고 생성된 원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양 정도는 탄소까지밖에 못 만들고요. 중심 핵에서 열심히 핵융합 반응을 한 초거성은 철까지밖에 만들지 못한다 입니다. 오늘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